최영우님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. 조용히 살아 잉뜰 이응아.
아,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. 최용호 형님, 조용히 살아 10세들아. <laughs> 와우! 와우! 최용호 형님, 조용히 살아 이 10세들아. 뭐 이런 걸 다 극진히, 극진히, 극진히 모시겠습니다. 생이베리 감사. 아, 최용호 형님, 맛있게 하와이에서 맛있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게 이 슈퍼챗이 못 읽네. 저렇게 쓰니까 조용히 살아 1, 0, 세 이게 아니라 조용히 살아 이 10세들아. 이렇게 읽어.
최영우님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. 조용히 살아 잉뜰 이응아.
아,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. 최용호 형님, 조용히 살아 10세들아. <laughs> 와우! 와우! 최용호 형님, 조용히 살아 이 10세들아. 뭐 이런 걸 다 극진히, 극진히, 극진히 모시겠습니다. 생이베리 감사. 아, 최용호 형님, 맛있게 하와이에서 맛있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게 이 슈퍼챗이 못 읽네. 저렇게 쓰니까 조용히 살아 1, 0, 세 이게 아니라 조용히 살아 이 10세들아. 이렇게 읽어.
최영우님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. 조용히 살아 잉뜰 이응아.
아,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. 최용호 형님, 조용히 살아 10세들아. <laughs> 와우! 와우! 최용호 형님, 조용히 살아 이 10세들아. 뭐 이런 걸 다 극진히, 극진히, 극진히 모시겠습니다. 생이베리 감사. 아, 최용호 형님, 맛있게 하와이에서 맛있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게 이 슈퍼챗이 못 읽네. 저렇게 쓰니까 조용히 살아 1, 0, 세 이게 아니라 조용히 살아 이 10세들아. 이렇게 읽어.
여보세요?
어, 나 무신이라고 전화하라 해서 전화했어.
어, 뭔 전화를 하래?
어, 그 채수로 쳤잖아. 10세더라 전화하라고.
그 네가 그 10세야?
그럼 네가 10세라고 그동안에 나 많이 그 채수를 쳤잖아. 오늘 근데 10세라고 네가 네 똘마니가 오늘 인정해주잖아.
그러니까 네가 10세냐고. 아니, 그러니까 네가 10세냐고 이 사람아.
아니 10세라고 표현을 왜 해, 나한테 그동안에 3년 동안에
니한테 내가 뭐라고 니한테 표현을 했어?
내가 그 네 책 공개해주랴?
내가 너한테 10세라, 난 전체적으로 하는 거야, 이 씹새끼들아라고.
왜 10세들이라고 해? 왜?
근데 왜 네가 전화를 해?
왜 10세야? 내가 왜 10세냐?
그러니까 네가 왜 전화를 하냐고, 이 10세야.
전체적으로 네가 네 입으로 전체적으로 한 다음에 10세야.
근데 왜 네가 전화하냐고, 이 18새끼야. 좆 같은 새끼 지랄하고 있는데.
허라며, 허라며 10세야.
끊어, 이 씹새끼야.
그렇게 하고 또 엄청난 웃긴 일이 있네요. 어? 어? 뭐 어떤 사람이 <laughs> 최영호 형님이 전화를 하니까는 그 사람, 그 아저씨는 왜 전화 왜 하는겨? 희한하지, 희한해. <laughs> 아, 나 진짜.
<laughs> 참 진짜 희한한 거야. 알다가도 모르겠다, 알다가도 모르겠어. 뭔 그렇게 관심들이 많은지. 시대방 천장에 왜 이렇게 늘러붙어 있는겨 다들. 내 방송 보지 마라. 안 보면 되지 내 방송을.
야, 니기 너를 응원하는, 어? 네 형이 전화 뽀로록 왔디? 에? 나하고 통화했다고 전화 왔어? 어? 바로 왔네. 에? 야, 니가 오늘 너무 멋졌어. 왕뻔뻔이 투, 왕투 뻔뻔아. 니가 오늘 너무 멋졌어. 어제 방송에서. 응? 에, 십새끼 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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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은요 지금 나가지 화면에 복수형이야. 에? 엠마, 니도 들들거리잖아. 니네들, 니네들, 얌마들, 니네들, 니네들 하잖아. 에? 너 그 특정 다 돼. 에? 근데 니가 어저께 고맙게도 그냥 슈퍼챗 10만원 받아벌더만 그냥 흥분해가지고 설명을 기가 차게 너무너무 잘해줬어. 고마워. 영어로 thank you. 어? 내가 이거 다 자료로 쓸게. 그리고 너도 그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정식 재판을 했더만, 아, 내가 형사 포털을 검색해 보니까, 그러면 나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할란다. 그리고 네가 말한 대로 정식 재판을 청구했고, 또 니는 대법원까지 간다고 그랬으니까 한번 가보자. 꼭 가야 돼. 예? 그 임시 방편으로 방송용으로 지금, 응? 방송을 영위하기 위해서 그 헛짓거리를 하지 말고 얼른 구약식 기소라고 보이지? 응? 내 커뮤니티 가봐. 있어. 얼른 보고 방송 빨리 접어. 너 또 아플라 또 와. 알겠어? 네가 버틴다고 너한테 득득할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. 너도 한번 상담 받아봐. <clears throat> 상담 받아야 너도 빠른 지름길을 택할 거야. 에? 어떤 게 가벼워지는가 빨리 가서 확인해라. 이상 끝.